영어교실, 오늘은 Day 12 영어의 수식어구 딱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수식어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지난 시간에 영어 문장은 무한대로 존재하겠죠. 그런데 이 다섯 가지 형태, 동사의 형식에 따라서 1형식 동사냐, 2형식 동사냐, 3, 4, 5형식 동사냐, 즉 이렇게 간단히 보면 자동사와 타동사인 이 동사를 중심으로 다섯 가지 유형으로 이렇게 형식을 나눴습니다. 그러면 요 사이에 이제 수식어구가 들어갈 수 있는데요. 그 수식어구 두 가지가 간단합니다. 딸랑 두 가지밖에 없어요. 형용사적 수식어구와 부사적 수식어구입니다. 그럼 형용사와 부사가 무엇을 수식하는지 살펴봐야 되겠죠. 일단 형용사는요, 명사를 수식합니다. 명사가 girl이죠, 소녀. 근데 어떤 소녀예요? 그녀는 귀여운 소녀. 이렇게 명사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어 역할을 합니다. 수식어구로 쓰이는 형용사 부사는, 특히 부사는 오로지 수식만 하는데요. 보어로 쓰일 수 있는, 즉 문장의 주요 성분이라고 할 수 있는 문장 성분으로 사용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녀는 행복한 상태이다 할 때 바로 주격 보어 자리에 이렇게 형용사를 쓰고요. 그가 행복하게 보인다. 해석은 부사처럼 행복하게, 우리말로 부사처럼 하더라도 정해진 문장의 규칙, 문법에서 보어로 쓸 수 있는 건 형용사라고 했기 때문에 happy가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행복한 상태로 보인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건 이제 목적격 보어인데요. 그녀는 만들었다, 내가 행복하게. 그죠? 나를 행복하게가 아니라요. 해석은 분명 우리말 해석은 부사인데 목적어의 상태 설명인 목적 보어도 당연히 형용사를 쓰게 돼 있습니다. 과거에 수능에 어법이 두 문제가 있으면요, 한 문제는 형용사 부사 중에 특히 이 보어 역할을 하는 형용사가 정답으로 꼭 나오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만큼 중요합니다. 수식어구지만 보어 역할을 한다는 점을 꼭 명심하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부사의 역할은요. 자, 형용사를 수식하고 보세요. She is very cute. 그녀는 매우 귀엽다라는 이 형용사 있죠. 근데 얼만큼 귀여워요? 아주 귀엽다. 이렇게 형용사를 수식합니다. 형용사 수식하죠. 자, 그 다음에 동사도 수식해요. She studies English. 그녀는 영어를 공부한다. 이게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얼마나 어떻게 공부를 하죠? Hard. 열심히 공부한다. 그래서 이렇게 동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요. She studies English hard는 hard인데 얼마나 열심히죠? Very hard. So hard가 studies라는 동사를 수식하는데 이 hard라는 부사를 아주 열심히라고 해서 이렇게 부사도 수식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문장 수식이 남았는데요. 주원 fell in love with Lime. 예, 옛날에 Secret Garden이라는 드라마 있었거든요.
주원이 남자 주인공, 라임이가 여자 주인공이에요. 근데 주원이가 라임과 사랑에 빠졌습니다 라는 문장이 있어요. 그럼 궁금하잖아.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 바로 그 육하원칙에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를요, 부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when he met her first, 그가 그녀를 처음 만났을 때 주원이는 라임이와 사랑에 빠졌다라는 문장을 수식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부사절이라고 해요. when이라는 접속사와 he, 주어, met, 동사. 우리가 명사절을 하면서 접속사, 주어, 동사가 절이라고 했죠. 그런데 하는 일, 그 기능이 문장을 수식하기 때문에 부사절이라고 칭하는 6가지 나온 겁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 영어의 수식어구 2가지, 형용사와 그리고 부사 함께 살펴봤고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바로 이제 형용사와 부사를 조금 세부적으로 형용사구 3가지를 함께 살펴볼 차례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Day 12 영어의 수식어구 2가지, 형용사의 역할과 부사의 역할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